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급기야 자기 자신을 촛불이라고 참칭하는 시사타파 이종훈 씨가 이재명 지사 수호 집회를 하겠다고 선언을 했어. 전 속으로 진짜 살려고 너무 애쓴다. <laughs> 컨텐츠가 바닥났나? 이 사람의 심층 분석과 탐사 취재를 통해 밝혀진 기운내자의 정체는 군산 횟집 아줌마. <laughs> 사진을 확보했고 남편 정체를 알고 손혜원과의 녹취록, 직장, 집 주소까지 다 확보했다면서 집까지 와서 인터뷰를 하겠다고. 그거야말로 진정한 탐사 취재라고 큰소리 뻥뻥 치고 손혜원이 한 짓이야말로 고발사주라고 했는데 나 회 뜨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안 오네? 어? 나 회칼 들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빨리 와. <laughs> 예, 지금 이제 한 달 넘도록 이종훈 씨가 지금 하는 행동을 보시면 이제 많은 분들이 느끼실 거예요, 솔직히. 이 사람의 약점이 뭔지. 이 사람 밤마다 돌려까기 하고 있잖아요. 후드로 까고 이빨 까고 이빨 터는 거 외에는 없어. 왜 이빨을 이렇게 터냐? 그것도 다 거짓말이잖아. 거짓말에 거짓 증거에 뭐 이전에 열린민주당 창당 세력이 했다고. 야, 저렇게 거짓말을 잘하고 정말 화술이 대단하다. 화술인지 사술인지 모르겠어. 넘어가는 사람들이 난 바본 것 같아. 이 사람의 방송의 컨셉은요, 자기 지지자들을 붙들어 놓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거짓말이고 뭐고 상관없어. 그냥 자기 지지자들이 자기와 함께 이 댓글에서 싸울 수 있는 소스를 주면서 이 사람은 지금 자기 지지자들을 독려하고 있는 거거든. 왜? 이 사람 주변에 이제 남아있는 사람이 없어요. 먼바디 몇 명 빼놓고는. 이 사람을 지금 지킬 수 있는 유일한 거는요, 지금 이 사람 팬들밖에 없어. 이 개국본 단톡방이랑. 핵심 멤버들밖에 없다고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싸울 수 있는 소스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진짜 점점 이빨이 세지는 거야. 남은 게 이빨밖에 없어, 이 사람은. 이빨 터는 거밖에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사람은 지금 제가 한 달 동안 지금 숙제를 내줬어요. 너무나 간단한 숙제. 국민은행 계좌의 총액을 밝혀라. 촛불집회 후원금의 총액을 밝혀라. 왜? 총액을 아는 사람은 이 사람이 대한민국에서 유일해요. 이 사람이 촛불집회 개최자였잖아요. 통장 까란 얘기하지도 않아요, 나는. 총액만 얘기하라고, 총액만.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총액을 얘기한 유일한 거는 페이팔 총액 2,500만 원이라고 얘기한 거 빼놓고는 없어요. 어떻게 집회 주최자가 총액을 얘기 못합니까? 본인이 받은 해외 후원금의 총액을 얘기를 못해요. 저는 이 사람이 이 총액을 얘기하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회계감사를 안 받았고 지금까지 언론에다가도 회계감사를 받고 일반에 공개하겠다고 본인이 인터뷰를 해놓고도 지금 몇 년째 뭉개고 있는 이유라고 전 봐요. 총액. 왜 이걸 숨겨야 되거든. 자, 이 사람은 이 간단한 질문에 대답을 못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쓸 수 있는 전략이라는 게 없어요. 사람들 휘뚜룩 까면서 시간 끄는 거.
이슈를 딴 데로 돌리는 거. 그러니까 더참사가 뭐 19억이 어떠네 하면서 이슈를 딴 데로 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하는 패턴을 보면, 야, 더탐사 너 19억 먹었지. 야, 허재현 뽕쟁이. 야, 김성수 어디 돈 먹었지. 뭐 두루치기 너 여자, 뭐 꽃미나 뭐 성폭행범. 왜 이래요? 나 건드리지 말란 얘기잖아. 니네는 깨끗해? 나 건드리면 니들 가만 안 둬요. 이게 이 사람의 전략이거든. 여기에 여러분 낚이시면 안 돼. 이 사람은 왜 이런 짓을 할 수밖에 없느냐. 이게 불법인지 뭔지를 강행하고라도 이 사람이 이 짓을 계속하는 이유가 뭐냐. 후원금 총액을 밝힐 수 없기 때문이에요. 본인의 국민은행 계좌의 총액을 밝힐 수 없기 때문이에요. 이 답을 할 수 없으니까 계속 지금 이슈를 딴 데로 끌고 가는 거야. 그것도 인신공격으로. 인신공격을 당하시는 분들은 물어야 돼요. 야, 됐고, 그 법정에서 얘기하고, 그래서 후원금 총액이 얼마야? 국민은행 총액이 얼마야? 네 통장에 들어온 돈이 얼마야? 라고 물으셔야 돼. 그것만이 여러분이 물으셔야 될 거의 유일한 질문이에요, 솔직히. 이 사람한테 뭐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얘기 하실 필요 없어요. 이 사람이 다, 야야, 김희경한테 가봐, 경찰에 가 있어, 사무실에 와서 봐, 온갖 걸로 빠져나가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유일하게 답을 못하는 게 뭔지 아세요? 한 달 내내? 해외 후원금 총액, 국민은행, 본인 국민은행 계좌, 그 다음에 후원금 총액. 이거 말 못하고 있잖아요, 지금. 온갖 이빨이란 이빨은 다 까고 신상이란 신상은 다 털고 1시간, 2시간, 3시간씩 막 떠드는데 이 사람이 지금 한 달 내내 이 사람이 입도 뻥끗 못하는 게 뭐예요? 해외 후원금, 국민은행 후원금 총액이에요. 이게 이 사람의 아킬레스건이에요. 이 사람이 왜 입도 뻥끗 못하는 줄 아세요? 대답을 해도 걸리고요. 대답을 안 해도 걸리니까 아예 입을 다물어버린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 이 사람의 국민은행 계좌는요, 이 사람이 답을 하지 않을 이유가 없어요. 왜? 총액은, 왜 총액을 못해? 집회 주최자가. 통장 까란 얘기 아니잖아. 총액을 얘기하라고. 국민은행 계좌는요, 경찰에 가있지도 않고요, 김희경 것도 아니고요, 개국본 사무실에도 없어요. 이 사람만이 아는 거예요. 이 사람만이 유일하게 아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우리 진영 전체, 대한민국 전체에서 이 총액을 아는 사람은요, 이 사람밖에 없어요. 대답을 안 할 이유가 없어. 이 대답을 지금 안 하기 위해서 지금 이 사람이 밤마다 이빨을 까고 저주의 굿판을 벌이고 있는 거거든. 온갖 불법과 범죄 이것들을 감수하고라도 지금 그것만은 숨기고 싶은 거예요. 다시 말해서 뭐다? 이 후원금 총액, 국민은행 계좌의 총액은 이 사람이 아마 무덤까지 갖고 갈 거예요. 검찰이나 경찰이 나서서 압수수색하지 않은 이상은 절대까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 총액이라도 밝히라는 얘기지.
이 사람이 왜 총액을 밝혀야 되냐면은 이 사람은 페이팔의 총액이 2,500이라고 얘기했어. 그럼 국민은행 통장도 당연히 총액을 밝혀야 돼요. 왜? 이 두 개는요 늘 세트로 붙어 다녔거든. 해외 후원으로. 심지어 이 두 개의 계좌와 함께 본인의 개인 핸드폰 번호가 문의 전화로 붙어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이종원의 계좌는 이종원 씨가 관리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번에 사실상 김희경 씨가 폭탄 선언을 해준 거야. 저는 김희경 씨의 답을 보면서 이종원 씨가 왜 몇 년 동안 야 그건 내가 한 게 아니야. 김희경한테 가봐. 뭐 서울의 소리가 관리한 거야. 뭐 내가 당했냐. 김희경이 당했지. 왜 이런 대답을 했는지 전 이거 확실하게 이해하게 됐어요. 김희경 씨의 말을 듣고. 김희경 씨는 분명히 얘기했어요. 그 계좌는 내가 만든 거고 내가 관리했고 지출 관리 내가 다 했고 그 모든 회계 내역은 경찰에 가 있다. 이종원 씨의 계좌에 대해선 모른다. 알 수도 없다. 알지도 못한다. 이종원 씨의 계좌에 돈이 개국본에 들어온 적이 없다. 다시 말해서 김희경 씨는 본인 계좌만 관리한 거야. 본인 계좌만. 그것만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걸 개국본이고. 이종원 씨에게는 이종원 씨 자기 계좌만 관리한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관심 바뀐 거야. 개국본 계좌는. 그러니까 대답도 그딴 식으로 한 거예요. 이 사람의 유일한 관심은 자기 계좌를 지키는 거. 이것이 지금 몇 년간 베일에 쌓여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페이팔 2,500만 원이라고 얘기했죠. 근데 왜 국민은행 총액은 얘기 안 할까요? 국민은행 총액이 한 2,500만 원 됐거나 한 몇천 됐으면 얘기했을 사람이야, 이 사람은. <laughs> 21억, 20억 안에서 뭐 얘기했을 사람이야. 왜 말을 못할까? 그 말을 못하는 이유는요, 제가 볼 때 액수가 우리의 상상을 넘어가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은 이 총액을 밝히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회계감사를 안 받은 거예요. 사단법인 개국본이 2020년 1월에 개국하고 나서도 보시면 김희경의 계좌에서 후원금 0원이 전입되고요. 이종원의 계좌에서 후원금 0원이 전입돼요. 둘 다 개인 자산으로 처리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어떤 대답을 해도 자충수예요. 지금 이종원 씨는. 그걸 개인 자산으로 처리했던, 그거를 본인이 꿀꺽했던 어떤 대답을 해도 자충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지금 입도 뻥끗 못하는 거라고요. 이 사람의 그 전 방송이나 이걸 대시보드를 보시면 굉장히 놀라워요. 이 사람은요, 본인이 그러잖아. 야, 그거 원래부터 있었던 거야. 원래부터 있었던 거야. 내 잘못이 아니라고 얘기하는데 이 사람은요, 대시보드를 맨날 바꾸는 사람이에요. 방송을 2019년 방송만 보셔도요, 대시보드가 계속 바뀌어요. 심지어 촛불 집회를 하는 와중에도요, 2019년 11월 30일 정청래 출판기념회 하죠. 그때요, 후원계좌 사라져요, 대시보드에서. 다시 말해서 이 사람은요, 대시보드의 계좌를 계속 바꾸는 사람이에요. 계좌가 없었던 적도 있었고, 촛불 집회 전에는.
굉장히 본인이 이 대시보드의 계좌를 노출하는 것과 노출하지 않는 것의 그 차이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이고 계속 바꿔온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사람은 이 해외 후원금, 눈먼 돈, 해외 교포들의 이 단점이 뭐예요? 개국본에 회비를 납부할 이유가 없어. 왜 활동을 할 수가 없으니까. 촛불 집회 참석할 수도 없잖아요. 해외 교포들의 마음은 잡으면서 해외 교포들의 단점, 참석도 할 수 없고 회비도 내봤자 아무런 베네핏이 없는 사람들을 마음을 이용해서 후원금을 계속 받은 거야. 그것도 굉장히 전사적으로 이 사람 계좌가 떠돌아다녀요. 이거는. 김의겸 계좌가 별로 안 보여요. 여러분. 해외 커뮤니티 다 돌아보시면. 다 이 사람 계좌예요. 그럼 이 사람이 정말로 후원금을 애초부터 깨끗하게 관리할 의사가 있었다면요. 국민은행 개국본과 페이팔 개국본을 만들었을 거예요. 안 만들고 조용히 본인의 개인 페이팔 계정과 개인 국민은행 계좌로 해외 후원금을 3달 넘게 받고 있었다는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이 해외 후원금에 대한 집착이 어느 정도로 심하냐면 1월 달에 사단법인 개국본이 오픈하고 나서도 사단법인 개국본으로 국민은행 계좌는 김의경에서 바뀝니다. 근데 해외 후원만큼은요, 본인의 개인 페이팔 계정을 계속 걸어놔요. 3월 달까지. 중앙일보에 걸릴 때까지. 그리고 1월 달에도 촛불 집회 하겠다고 하죠. 보이스피싱이 4억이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김남국을 불러서 6,580원밖에는 빵꾸난 게 없다라는 방송을 하면서 후원 독려를 하죠. 6,580원 그 장부는 누가 만든 거죠? 4억 원의 보이스피싱을 당했는데 어떻게 6,580원밖에 빵꾸난 게 없다라고 하는 거를 둘이 방송을 합니까? 이거는 조작된 장부를 가지고 방송을 한 거잖아요. 마치 캠브리지 싱가포르나 그 세계 그 페이팔 그거 보여준 것처럼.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녹취록을 가지고 기운내자의 정체 뭐 사주를 받았다고 하는 것처럼 이 사람 맨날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하고 거짓 증거를 내거든. 감사를 받지 않았다라는 건요, 애초부터 이 후원금을 깨끗하게 관리하거나 할 생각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 돈을 어떻게든지 자기를 사유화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작업했다라고 보이지 않아요. 이것은 너무나 여러 정황으로 보일 수 있어요. 제가 이런 디테일한 걸 얘기하지 않을 뿐이지. 국민은행 계좌가 지금 몇 년째 수면에 올라오지 않고 베일에 쌓였었던 것만으로도 이 사람은 조용히 그 해외 후원금이 몰빵된 계좌를 본인이 슈킹했다라고밖에 보이지 않지. 이 김의경 씨의 대답은 결국은 뭐냐. 조국을 가지고 거대한 사기극을 벌이고 본인이 개인적으로 그 사람들의 마음을 개인적으로 슈킹했다고밖에 추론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는. 자, 다시 말해서 어떤 식으로 해석해도 이제는 도덕적으로 법적으로 이종원 씨가 빠져나갈 방법이 없어요. 이젠. 사실상 저는 지난 방송을 통해서 그 모든 종결적인 답을 다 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막 보이스피싱 얘기하고 막 이상한 질문을 하니까 이 사람이 막 빠져나가잖아요. 보이스피싱, 야, 김의원한테 물어봐, 사무실에 가 있어, 경찰에 가 있어, 막 이상하잖아. 여러분이 물으셔야 될 단 하나의 질문. 이 사람이 절대로 입도 뻥끗 못하는 거는요, 국민은행 이종원 계좌의 총액이에요. 페이팔 계좌의 총액은 밝히면서 국민은행 계좌의 총액은 입도 뻥끗 못하잖아요. 이게 이 사람의 아킬레스건이라고요, 여러분. 이 사람이 이불 속에서 나오든 이 사람이 이 집 밖으로 나오는 순간부터 이 사람을 보시는 분들은 이 사람한테 온오프라인에서 다 물으셔야 돼요. 도대체 국민은행 네 계좌로 들어온 총액이 얼마냐. 이것만 물으시면 돼요, 여러분. 이게 단 하나의 질문이에요, 여러분이 하셔야 돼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솔직히. 그리고 저는 여러분이 전방에서 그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이 사람한테 질문을 하면 저는 후방에서 이제 증거를 모으겠습니다. 해외 교포들 분 중에서 후원금이라고 생각하고 이 사람의 국민은행 계좌, 시사타파 국민은행 계좌와 페이팔 계좌로 송금하신 분이 있으면 그 증거를 스크린샷을 해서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이 사람한테 송금을 하거나 페이팔 계정으로 송금을 하시면서 이 사람의 그 옆에 붙어있는 개인 핸드폰 번호로 한 번이라도 통화를 하신 분, 후원금에 관련해서 문의 전화를 하신 분, 그런 분이 있으시다면 그때의 상황과 날짜를 적어주셔서 어떤 대화를 오갔는지를 적어주셔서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주세요. 제 이메일 계정은 kbljw777666gmail.com입니다. <laughs> 이곳으로 보내주세요. 제가 커뮤니티도 날리고 제 고정글에도 할게요. 주변에 해외 교포분들 중에서 촛불 집회 후원금을 보낸 분이 단 한 분이라도 계시다면 그분들한테 제 영상이나 제 이메일을 꼭 좀 보내주세요. 그래서 여러분은 앞에서 이종원 씨한테 촛불 집회 해외 후원금, 국민은행 계좌의 총액이 얼마냐고 물으시고 저는 이제부터 증거를 확보하겠습니다. 이 증거 하나하나가 이종원 씨는 모든 법적인 부분에서 다 걸려요. 제가 이제부터 수집하는 증거 하나하나가 이종원 씨에게 법적으로 다 걸립니다. 아시죠? 네, 여러분 즐거운 하루 되세요.